이 개헌 추진과 추미애의 계엄령 유포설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검찰이 청와대와 대통령 주변을 계속해서 압박한 것은요, 검찰 수사가 개헌이라는 변수와 맞물려 있는 데다가 검찰총장 김수남과 서울중앙지검장 이영렬의 독특한 이력 때문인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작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박근혜 대통령을 죄 없는 사람을 탄핵을 시키기 위한 목적이 결국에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내각제 개헌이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온갖 조작 날조로 끝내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하고 지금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자, 떠나가지고 자, 대통령은 검찰의 전방위적인 수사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의 설립과 관련된 언론 보도는 근거 없는 낭설이라고 일축을 하셨고, 예정된 일정에 따라서 시월 이십사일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시정연설은 이천십칠 년도 예산안에 국회 제출에 맞춰서 국회에 출석한 대통령이 국정 전반에 대한 대통령의 생각을 밝히는 그런 자리죠. 대통령은 시정연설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통령 단임제로는 정책의 연속성이 떨어지고 지속 가능한 국정과제의 추진과 결실이 어려우며 일관된 외교 정책을 펼치기에도 어려움이 크다. 게다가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 개헌에 찬성하고 있다면서 향후 정치 일정을 감안할 때 지금이 개헌을 위한 적기라고 판단하여 개헌을 위한 실무 작업을 시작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시정연설 후 브리핑을 가진 청와대 정무수석 김재원은 대통령은 이미 오래전부터 개헌의 필요성을 공감했다면서 대통령이 추석 연휴 기간에 자세히 검토할 수 있도록 상당히 많은 분량의 보고서를 작성해 대통령에게 드렸고 연휴 마지막 무렵에 대통령이 개헌 준비를 지시했다라고 이렇게 김재원이 설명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오랜 지로는 사 년 중임제로의 개헌입니다. 대통령이 한나라당 대표로 있던 이천사 년에 열린우리당 일각에서 대통령 사 년 중임제로 개헌을 제기하자 대통령은 즉각 환영 의사를 표시하며 당내에서 논의해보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사 년 중임제하고 지금 밀어붙이는 의원 내각제 그리고 이원집정부제하고는 완전히 틀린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사 년 중임제는 대통령을 오 년 단임으로 말고 사 년으로 해서 미국처럼, 미국처럼, 예, 미국처럼 투표를 통해서 두 번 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은 지금 모든 권력을 총리로 해갖고 우리가 총리를 뽑을 수가 없는 거야. 지들끼리 그냥 해먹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개헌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혼선을 빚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무렵 대통령은 오는 이천팔 년이면 노무현 대통령 임기와 국회의원 임기가 동시에 끝나기 때문에 개헌의 논의를 하기에 매우 적당한 때로 생각한다. 이렇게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 의원 내각제는 대통령 이 년만 하고 때려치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시정연설에서 밝힌 대로 이천십육 년 시월부터 대통령 주도하에 개헌 작업이 시작되었고요. 이명박계나 일부 야권에서 선호한 의원 내각제로의 개헌은 불가능했다라는 겁니다. 대통령이 제기한 개헌에 공개적으로 반대한 의원이 유승민이고요. 유승민은 개헌은 야합에 불과하며 국민의 강력한 저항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한다. 이딴 식으로 시건방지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개헌 왜 하니? 니들은 이원집정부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아, 난 정말 이 자식들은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대통령의 개헌 의지에 대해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이정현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사 년 중임제 개헌은 대통령의 소신이자 원칙입니다. 다만 개헌이 모든 정치 현안을 단숨에 빨아들이는 블랙홀과 같은 것이어서 임기 도중에는 거론하기가 곤란하고 취임 초기나 임기 말에 하는 게 순리다. 하지만 취임 초기엔 국내 경제 상황이 너무나 어려웠기 때문에 대통령은 우리 경제를 살리는 일에 집중했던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대통령은 집권 사 년차에 접어든 이천십육 년부터 개헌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임기 중 마무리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대북관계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시월경에 국회 시정연설을 통해 본인의 소신을 공개적으로 밝힐 것입니다. 국면 전환용이라는 일부의 시각은 대통령의 진의를 왜곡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대통령의 개헌 착수 발표는 바로 이날 저녁 제이티비씨가 태블릿 피씨 날조 보도를 특집 방송을 시작하자 마치 전략적 꼼수인 것처럼 비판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였던 이 추미애의 계엄령 선포설이라는 유언비어가 가세하면서 사 년 중임제 개헌 논의는 무산이 되고 만 겁니다. 추미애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팔일 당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대통령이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가 돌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이에 대해 국방부 대변인 문상균은 기자 브리핑에서 그런 상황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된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 그럴 수밖에 없었죠. 헌법 칠십칠 조 일 항에는 대통령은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 있어서 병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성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필요가 있을 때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계엄령을 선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나 제오 항에 보시면 국회가 재적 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계엄의 화제를 요구할 때는, 계엄의 해제를 요구할 때는 대통령은 이를 해제하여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국회가 다 장악이 돼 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러진 않았지만 계엄령을 선포하더라도 국회에서 이거를 해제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당시 국회는 야당이 과반수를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에 설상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해도 실효성이 없다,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자, 추미애가 주장한 계엄령 선포설은 낭설에 불과했지만 검찰 수사를 한 방향으로 몰아가면서 가속력을 붙게 하는 촉매제로 작용을 시킨 겁니다. 자, 당시 검찰 수사 분위기는 김수현 녹음 파일 작성자 김수현의 법정 증언을 통해 공개가 됐고요. 김수현이 증언한 내용은 이런 취지입니다. 제가 검찰에서 두 번째 조사를 받던 날 저는 수사하던 고동주 수사관이 갑자기 계엄령을 선포하기 전에 대통령을 잡아넣어야 한다면서 저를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날 에스엔에스상에 계엄령을 선포하라는 글이 퍼졌고, 이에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계엄령 선포를 막아야 한다고 인터뷰한 기사가 실렸던 모양입니다. 그때부터 검찰 수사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계엄령을 선포할 이유도 없고요. 계엄령을 선포하더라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국, 국회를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저것들이 다 알고 저렇게 온갖 그냥 조작 날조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저런 짓거리를 했던 겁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말이 안 돼요. 여러분, 항상 어둠에 짙은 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곧 해가 뜰 겁니다. 맑고 깨끗한 세상이 올 때까지 조금만 참고 투쟁해 나가야 우리 후손들이 앞으로 자유를 누리면서 대대손손 이 땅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다소 힘들고 혼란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하루빨리 정신 차려서 무너져가는 이 대한민국을, 나라를 구해야겠습니다. 저는 현명하신 여러분들을 믿고 가겠습니다. 언제까지? 할 때까지입니다. 나라가 있어야 국민이 있는 거죠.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